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트럼프 수혜주 미국 LNG 프로젝트 알래스카 주지사 방한이 임박했습니다. 자, 이 주식 폭등 나옵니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뉴스를 보시면은 여기 보시죠. 자, 미국 알래스카 주지사가 곧 방한을 한다. 그래서 LNG 사업 투자 공식 요청할 예정이다. 자, 그래서 트럼프가 요구한 알래스카 LNG 사업에 참여에 대한 압박 강도가 높아질 것이다. 와서 일을 하면은 뭘 해줄게가 아니라 너 여기 와가지고 일 안 하면 너 뭐 불이익을 줄 거야. 너한테 벌을 줄 거야. 그거잖아요. 지금 다 그거예요. 관세도 그렇고 보조금, 특히 우리나라 IRA 보조금, 2차전지 보조금 때문에 박살나고 삼성전자 반도체도 보조금 때문에 그렇고, 자, 이렇게 이 보조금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돈을 주면서 자, 와서 일을 하면 내가 돈 줄게. 그게 아니라 너 여기서 와서 일을 해. 안 하면은 벌을 줄 거야. 이런 스타일이에요. 지금 훨씬 더 강력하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이 방한을 한다는 얘기는 기대감이에요. 기대감. 이거를 그냥 뉴스로만 볼 게 아니라 이거를 전부 주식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주식으로 해석. 주식으로 해석하는데 최고의 키워드는 딱 하나예요. 기대감이에요. 기대감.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확실한 호재. 이게 확실시 되면 이 주지사 양반이 우리나라 공항에 내려서 누군가를 만났다. 그러면은 확실시 된 거잖아요. 그러면 이 재료가 끝나는 거야. 불확실하다는 게 나쁘다는 뜻이 아니고요. 불확실한 것은 좋은 겁니다. 주식시장에서는. 곧 방한이라 그랬는데 이 주지사 갑자기 내일 죽어버렸어. 그러면 방한을 못 하잖아. 그러니까 불확실한 거잖아요. 그거예요. 불확실하다. 불확실하다는 것은 기대감이다. 고로 이런 경우가 바로 주가 상승의 1등이에요. 1등. 예. 그래서 그렇게 주가 상승 1등 할 수 있는 일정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일정. 그래서 이런 거를 일정주라고 부릅니다. 일정 주식. 그래서 이렇게 일정이 남아있다. 이게 최고입니다. 그게 뭐예요? 바로 LNG 관련주입니다. 이러한 관련주를 전부 어디다가 지금 제가 꼽아놨어요? 바로 홍주식의 주간 리포트에 제가 딱 꼽아놨다 이거예요. 둘째 주, 그 다음에 첫째 주 여기 나오는 종목들이요. 전부 다 말씀을 드렸는데 벌써 급등이 나와주고 있고, 자, 보시면은 지난주에요. 지난주. 자, DSC 인베스트먼트가 딱 나와있죠. 여기 4,500원에다가 동그라미 딱 쳐놨네요. 그 동그라미 쳐놓은 게가 그대로 갔더니 여기. 이거 안 없앴어요. 안 지웠어요. 그대로 둔 거예요. 그랬더니 요게 요렇게 날라갔습니다. 예, 다음날 바로 날라갔다가 또 오늘도 또 날라가요. 예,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지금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자, 지금 최고 잘 나가는 게 누굽니까? 최고 잘 나가는 게 한화비전이죠. 한화비전 38,000원에 얘기했어요. 여기 봐봐요. 똑같이 한화비전 38,750원일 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자리 그대로 제가 이렇게 그림을 당겨 볼게요. 잘 봐요. 짠, 여기 여기 딱 있죠. 거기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봐요. 요 음봉에서 딱 그 자리 찍고선 그 다음부터 날아갑니다. 네. 그래서 상한가 바로 나오고 또 눌렸다가 2차 시세 나오고 지금 전부 이런 거예요. 뭐 그 위에도 보면은 뭐 카페24, 이 지금 뭐 카페24 이때도 5만 원대 얘기했는데 다 그래요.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 다음 주가 3월 셋째 주라는 겁니다. 따끈따끈한 주간 리포트가 새로 나왔기 때문에 제가 또 이렇게 열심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주도주라고만 문자에 딱 써서 보내주시면 요거 무료입니다. 무료로 일단 보내드리니까 꼭 받아서 보세요. 지금 제가 시간 관계상 여기에 있는 종목을 다 일일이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거의 대부분이 시장의 주도주기 때문에 안 올라갈 수가 없어요. 다 올라갑니다. 그런데 어떤 게 시장의 주도주고 어디가 타점인지 그걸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다 표시를 해드린다니까. 이렇게 여기다 동그라미 이렇게. 예, 그죠? 그러니까 딱 찍으니까 가잖아요. 일단 여러분들도 요 3월 셋째 주 주간 리포트가 새로 나왔으니까 문자에다가 주도주라고만 써서 보내주시면 빠르게, 또 어영부영하면 또 다 올라가고 늦어요. 그러니까 빨리 받아보실수록 이득이겠죠. 특히 초보자분들 꼭 신청해서 엉뚱한 종목에서 물려 계시지 마시고 꼭 받아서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종목을 보면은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있습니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일단은 지난주에 뉴스가 처음에 나왔을 때 한 차례 급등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조정을 보이죠. 항상 이렇게 조정을 보이고선 이렇게 또 2차 시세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조정을 보일 때가 거래량도 줄고 그렇게 큰 이슈가 없을 때가 아주 중요한 타이밍이다. 예, 그렇게 해서 열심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반등 포인트가 여기 지금 보시면은 중심선 있죠. 중심선. 이 중심선 위로 딱 올라왔다 이거예요. 중심선 위로. 중심선 밑에서 빌빌빌빌빌 거리던 애가 중심선 위로 돌파가 나오고 이렇게 노란띠가 나오면서 급등을 하니까 일단 시세가 났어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한번 올랐으니까 떨어지겠죠. 올랐으니까 떨어진다. 떨어지면 이제 눌림이죠. 근데 여기에 중심선이 딱 있어요. 이 중심선에서의 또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중심선 부근하고 21선 부근을 한번 반등의 포인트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고요. 자, 그래서 포스코 인터넷뿐만 아니라 자, 화성밸브도 중심선까지 올라온 다음에 중심선 부근까지 올라온 다음에 버티고 있죠. 자, 그러면 화성밸브도 아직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또 추가적인 상승을 노릴 수 있는 종목이 되고요. 그 다음에 넥스틸도요. 넥스틸도 일단 급등 이후에 지금 여기서 박스권을 그리면서 횡보하고 있죠. 자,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횡보하다가 또 다시 조정이 나오면은 또 매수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2차 시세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보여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휴스틸도 있죠.
휴스틸도 마찬가지로 1차 시세가 나왔어요. 당연히 눌림을 가지고 기간 조정을 거친 다음에 다시 한번 또 2차 시세를 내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하이스틸이요. 근데 하이스틸이 먼저 쳤어요. 요 자리를 이제 지지를 해주면은 다시 한번 이 고점 만들었던 자리요. 이렇게 윗꼬리가 있고 윗꼬리가 있어요. 이 윗꼬리를 돌파하게 되면은 또 새로운 추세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이스틸도 일단 다음 주가 좀 중요한 타이밍이 된다. 요게 주가가 또 요렇게까지 만약에 조정이 나오면은 여기서는 또 한번 반등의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대동스틸 순환매 차원에서 오늘 반등이 나왔습니다. 상한가까지 반등이 나왔던 종목이고, 자, 그래서 이들 종목들이 오늘처럼 상한가까지 오는 종목이 있는가 하면 또 거꾸로 조금 내린 종목도 있고 그래요. 왜 그럴까요? 순환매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들 같은 LNG 관련주라고 하더라도 이 LNG 관련주들이 일제히 비슷한 쪽으로 가긴 하지만, 예, 지금은 개별적으로 움직이고 있다. 오히려 개별적으로 움직이고 있으면 같은 이슈를 깔아놓은 상태에서 개별적으로 오늘은 대동스틸이 오르고 또 내일은 다른 놈이 오르고 이렇게 해서 순환매를 갖게 되니까 훨씬 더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요 3월 셋째 주 급등 예정 종목이요. 요거 꼭 받아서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시장 주도주들이 순환매를 하는 과정을 이 주간 리포트에 담아놨기 때문에 꼭 먼저 보시고 또 영상을 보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